이렇게, 안녕하세요. 통영 왕산딸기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5월 29일이네요. 토요일. 저희가 직접 재배한 딸기를 오늘 팔러 나왔습니다. 제가 노점에 처음 한번 시도해 보는데요. 600g으로 해서 저희가 오늘 판매하고 있습니다. 천막도 맡아봤고요. 오늘 천막이 다 준비 안 돼서 이렇게 글자로 해서 오늘 밖에 나와봤는데, 통영항이죠. 여기가 영월리 쪽에 나와 있는데 골프장도 있고 하는데, 산딸기하고 식혜를 직접 만든 식혜를 2,000원에 저희가 만들어 봤어요.
제가
네, 이렇게 저희가 만들어 가지고 오늘 제가 시식도 해보고 판매를 해봤습니다. 오후 날씨인데 지나간 차들이 많아요. 그래서 직접 이렇게 재배해서 판매도 해보고 오후 날씨에 집사람과 같이 이렇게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 식혜는 저희가 직접 만들었거든요. 만들어서 저희가 지금 2,000원에 판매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더운 날에 식혜도 먹고 왕산딸기도 팔고 일석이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다음에는 더 좋은 소식을 또 보일 텐데 오늘은 이것으로 직접 판매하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